예, 할렐루야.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만 번 들어봐도 기분 좋은 말. 예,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해. 아유, 아니 100만 번 들어봐도 기분 좋은 말인데 끝까지 가고 멈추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번 더 하세요. 앞뒤로 사랑합니다. <laughs> 시편 144편, 여호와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믿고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건강한 거 복이죠. 건강 잃어보세요. 건강이 얼마나 귀한지 알 수 있어요. 건강을 언제 지켜요? 건강할 때. 그게 지어요. 한번 잃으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건강 잘 지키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복을 잃지 마세요. 돈 많은 거 감사하죠? 안 감사해요? 얼마나 <laughs> 감사합니까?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선하게 사용하면 좀 많은 일을 할 수 있어요. 힘 있잖아요. 높은 자리 가는 거, 그래서 힘을 갖는 거 기쁜 일이죠. 하나님의 은혜고 땀이 섞여 있잖아요. 힘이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죠? 힘없이 살아요? <laughs> 힘이 있어야죠. 우리 육체도 그러고 인생사도 그러고 힘이 있는 게 좋은 거예요. 근데 영적으로 보면요, 영적으로 보면 가장 복되고 감사한 거, 우리가 기뻐해야 될 것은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모시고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 되신다. 이것보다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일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고 살잖아요. 그러니 여러분은 복된 존재입니다. 옆에 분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당신은 복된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 게 복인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자잖아요. 전능자. 그런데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거예요. 아버지. 와, 이 감격인데 좋은지를 몰라. <laughs> 아버지, 아버지, 죄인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얼마나 감사하냐고요. 창조주신데, 창조주신데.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저는 우주 가운데 떠있는 지구, 이런 영상이나 사진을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떠 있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 신기해요? 와, 안 신기한가 보구나. <laughs> 뭐 줄로 매달아 놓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떠 있을까? 근데 떠 있는 게 아니라 자전하죠. 자전. 지구가 자전할 때 얼마나 빠르게 자전한지 아세요? 시속 1700km로 자전한답니다. 와, 어마무시하게 빠르게 돌아요. 누가 돌릴까요, 이걸? 하나님. <laughs> 역시 예수 믿으니까 답이 빨라. 이게 도대체 우리 태양계가 형성이 된 게 한 46억 년쯤 된다 그래요. 네. 지구가 이렇게 생겨난 게 한 45억 년쯤 뭐 된다고 하더라고요. 45억 년을 돌고 있어. 45억 년. <laughs> 이렇게. 야, 신기하죠? 신기해. 자꾸 안 신기한 척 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그리고 태양 주위를 날아가요. 날아가는데 이게 항법 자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돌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지구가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확한 궤도로 돌아가요. 시속 11만 킬로로 날아간대. 11만 킬로. 예. 1초에 얼마나 가는 건지 아세요? 똑딱하면 30km로 가는 속도예요. 똑딱. 예. 그런데요, 속도감이 느껴지세요? 안 느껴지죠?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가 시속 300km로 자동차를 몰면 그 차 타야 돼요, 말아야 돼요? <laughs> 아, 무섭잖아요, 속도감 때문에. 근데 일도 속도감이 안 느껴져. 야, 하나님의 작품은 이렇게 놀랍습니다. 놀라워. 그렇게 돌다가 만약에 봐보세요. 태양 조금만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보다 지구 온도가 1도만 올라가도 재앙급 기후변화 때문에요, 지구가 이게 아주 위험하다고 해요. 요즘 여러 가지 기후변화 때문에 힘들죠. 요즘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
에어컨 안 틀고 주무신 분 있으세요? 그죠? 작년까지만 해도 잘 안 틀었는데 올해는 그냥 매일 밤 이렇게 틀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는 수준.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온난화 때문에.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 온난화를 막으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예. 그런데 말이죠, 지구는 이렇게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데 궤도를 이탈을 하지 않아요. 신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우주를 누가 만드신 겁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죠. 학자들은 우주가 폭발로, 우연한 폭발로 생겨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우연이라고 할까요? 왜 그럴까요? 인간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거. 설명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연한 폭발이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봐보세요. 우연한 폭발로 이런 태양계의 질서가 잡히고 우리 지구의 생태계가 이렇게 잡혔다. 공기도 생겨나고 물도 생겨나고 절묘하게 생태계가 형성돼서 또 생명체가 있어서 서로 조화를 이루고 살아간다. 한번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과학 좋아하니까 과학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라고요. 이게 우연한 폭발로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포스코가 빵 폭발했더니 첨단 장치를 갖춘 자동차가 딱 생겨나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 저를 매일 교회로 출퇴근시킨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하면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겠어요? 뭐라고 하겠냐고. 뻥을 쳐도 정도껏 해야지, 말도 안 되는 뻥을 치냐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우주, 태양계 질서, 지구의 생태계가 자동차가 폭발해서 우연히 만들어진 것보다 천만 배, 억만 배 일어날 수 없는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우연한 폭발로 됐다? 아닙니다. 우연한 폭발 같지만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 그러니까 우주가 이렇게 창조되고 질서가 잡힌 것은 하나님이 창조했다. 이게 논리적으로 맞는 거예요. 우연한 폭발로 했다? 이거 어떻게 그렇게 돼요? 그게 과연 과학입니까? 그래서 세상은요, 창조주 하나님이 없으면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증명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는 세상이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전제로부터 시작을 해요. 전제로부터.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안 계시면, 창조주가 안 계시면 설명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무에서 뭐가 생겨나요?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부인해요. 이 창조 세계를 봅니다. 경험합니다. 그 혜택을 매일 누리면서 우리가 생명을 이어갑니다. 그 질서 안에서 살아가거든요. 그렇게 혜택을 누리면서 그 창조의 덕이 아니면, 생태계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요. 믿어라 믿어라 해도 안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안 믿는데 신기하게 다른 존재들은 잘 믿어요. 부처님 믿습니다. 부처님 믿어. 무속신앙도 믿습니다. 유교도 믿습니다. 유교. 한 가지만 안 믿어요. 아니, 부처님을 믿으면 점쟁이한테는 안 가야죠. 점쟁이는 무속신앙이잖아요. 왜 이것도 믿고 저것도 믿어요? 한 가지만 찾아야지. 또 유교도 숭상하잖아요. 제사도 하고. 제사도. 아니, 그렇게 이것저것은 잘 믿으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안 믿어요. 정작 그분이 창조하신 이 질서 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안 믿어. 어리석어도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없어요. 시편 53편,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는도다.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러니 복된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감사한 건 뭐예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하고 사랑이라는 거잖아요. 속성이 선해요, 속성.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건 어떤 일도 선하고 어떤 일도 사랑이에요. 믿습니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조르주 루어의 판화 중에 향나무는 자신을 찍는 도끼 아래도 향기를 묻힌다는 작품이 있어요. 루어가 이 작품을 예수님 생각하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 보세요. 십자가 달릴 때 얼마나 수치를 당합니까? 전능한 하나님인데 우리끼리 같은 인간 대 인간이어도 어떤 안 좋은 말 해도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한데 채찍질을 하고 모욕을 주고 못을 박고 죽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상황에서 용서를 선포해요. 용서. 마치 자기를 찍는 도끼 아래도 향기를 묻히는 향나무처럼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악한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묻히잖아요. 사랑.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어떤 일도 선하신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이해 안 되는 일이 있죠. 있어요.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억울하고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이해하도 안 되고 원통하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아는 것도 부족하고 그렇게 아는 게 없고 연약한 존재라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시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다 알 수 있겠냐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분이 하는 일을 다 이해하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니에요. 이해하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납득이 돼서 믿는 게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 순종하는 줄 아세요? 왜 그분을 따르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그분이 선하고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따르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난 일이 이해할 수 없어요. 힘들어요. 힘들어도. 근데 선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저번 주에 말씀 있죠. 로마서 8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핵심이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도 위대한 일을 하십니다. 저 일을 통해서도 크고 놀라운 일을 하신다니까요. 이것저것이 안 중요해요. 이것저것 문제 안 돼. 나한테는 문제 되잖아요. 나한테는. 인간한테는 문제가 돼요. 하나님한테는 문제가 안 돼요. 내 인생을 찌르는 가시라고요? 십자가라고요? 인간들한테는 문제가 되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하실 겁니다. 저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겁니다. 탈북해서 우리나라에 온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북한에서 금장사를 했대요. 북한에서는 금은 개인이 취급을 하면 안 된다는데요. 근데 먹고 살기 위해서 하여튼 금장사를 했대요. 그래서 북한 기준으로 많은 돈을 벌어서 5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북한에서 샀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5천만 원짜리면 그냥 그저 그런 아파트일 수 있는데 북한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이 5천만 원의 가치는 꿈의 숫자예요. 얼마 전에 쿠바 북한 대사에서 한 분이 이렇게 탈북해서 우리나라 왔는데 황장엽 이후 최고 고위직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분의 월급이 얼마인 줄 아세요? 3,000원이래요. 3,000원. 북한 노동자 90%, 전 북한 인구의 90%는 한 달 월급이 1달러 미만이라고 합니다. 근데 배급도 시원치 않으니까 그래서 장사를 하는 거예요. 거기는 공동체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장사 개인이 하는 건 사실 불법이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안 되니까 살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분도 그래서 살기 위해서 금장사를 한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데. 그래서 많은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5천만짜리 아파트를 사니까 뭐 북한에서는 꿈 같은 일이죠. 꿈 같은 일. 그런데 아파트를 뺏겼대요. 불법적으로 돈을 벌어서 아파트를 준비했다. 그래서 이분은 뺏긴 아파트를 찾으려고 하여튼 몸부림을 쳤대요. 몸부림. 이게 어떤 아파트예요, 이게. 8년 동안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대요. 다. 그런데 결국 못 찾았대요. 그래서 탈북을 결심했대요. 북한에서는 내가 살 수 없는 곳이라, 이런 곳에는 희망이 없다. 그래서 탈북을 했는데 탈북하면서 그런 마음을 품었대요. 내가 다른 건 혹시 잊을 수 있어도 이 아파트 뺏긴 것은 절대 못 잊는다. 죽어도 못 잊는다. 이 피 맺힌 온통함을 가지고 탈북을 했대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이제 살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에 와서 살면서 자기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게 있대요. 가장 감사한 거. 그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뭘 것 같아요? 아파트를 빼앗긴 거래요. 왜 그게 자기 인생에서 이제 가장 감사한 걸까? 그것을 빼앗겼기 때문에 저희가 대한민국에 왔다는 거예요. 빼앗기지 않았다면 아직도 그 북한에서 살 텐데. 그곳에서는요, 그 빼앗긴 거 인생의 피 맺힌 온통함이었어요. 가장 인생에서 아픈 일. 근데 그 일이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살다 보니까 오히려 그 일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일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이런 전화위복은 어쩌다 일어나는 게 어쩌다. 많은 사람 중에 어쩌다 많은 일 중에 한 번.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또 운이 좋았다, 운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아셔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그 권능의 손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도 위대한 일을 하실 거예요. 저희를 통해서도, 설령 내 인생의 고통이었던 십자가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가장 위대한 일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도 그래요. 당시 애굽 사람들이 자기에게 일어난 이 일을 이해할 수 있었겠어요? 이해할 수 있었겠냐고.
왕조의 비호를 받다가 혜택을 받으면서 떵떵거리고 살았어요. 그러면서 번성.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노예가 된 거예요. 그리고 중노동, 노예 생활하면서 중노동. 이해할 수 있겠냐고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 이러지 않겠어요. 핍박의 강도가 점점 더해져서 이제 아들이 태어나면 죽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자기 아들인데 죽여야 되는 이런 상황에 처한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이런 상황이 납득이 되겠냐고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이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원통함과 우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어쩌다 우연히? 어쩌다 우연히 지금 일어나는 거, 이 사건이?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킬 능력이 없어서 지금 이런 일이 있냐고요? 아니면 하나님이 일부러 일부러 이들을 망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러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성경을 통해서 이미 답을 알고 있으시잖아요. 어쩌다도 아니고 우연히도 아니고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지킬 힘이 없어서도 아닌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에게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위대한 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좀 더 높게 보면 말이죠, 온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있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요셉 한번 보세요. 요셉이 애굽에 왜 갔어요? 왜 갔어요? 형들이 미워해가지고 요셉 팔았잖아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형들이 팔았어요. 근데 여러분, 믿음으로 보시라고. 왜 요셉 애굽에 갔어요? 누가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셨잖아요. 우리 인간이 보면은 형들이 미워서 판 거예요. 믿음으로 보면 하나님이 위대한 일을 하시려고 요셉을 보내신 거예요. 요셉이 애굽에 살면서 그걸 깨달은 거예요. 형들이 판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총리가 된 후에 형들 만나죠. 형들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총리가 된 애굽에서 요셉을 만난 거예요. 두렵죠. 또 요셉이 말합니다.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당신들을 앞서 나를 이곳에 보냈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다 애굽으로 내려옵니다.
왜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봐보세요. 기근이 들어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버티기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총리로 있는 애굽에 자기 아들이 총리로 있잖아요, 요셉이. 그래서 그곳으로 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믿음으로 보시라고요. 누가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작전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 후손이 애굽에 가서 번성할 거다. 큰 민족이 되어서 400년 후에 다시 이 약속의 땅으로 나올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 애굽으로 가서 400년 산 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실천인 거예요. 그래서 그 약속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은 애굽에서 가장 좋은 땅 고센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살게 하면서 애굽의 왕조의 비호를 받으면서 번성하게 한 거예요. 번성한 게. 그런데 이제 한번 봐보세요. 가장 좋은 땅에서 막강한 애굽 왕조의 비호 아래에서 살고 있어요. 거대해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하나님이 딱 나타나서 그런 거예요. 야, 이제 때가 됐으니까 나가라. 나가라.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했거든. 번성하면 다시 가나안으로 보내주겠다고. 그러니까 나가라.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이 뭐라고 반응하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드디어 때가 됐군요. 나갈게요. 이럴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이죠. 지금 이 땅이 어느 땅입니까? 세계에서 가장 좋은 땅이에요. 애굽 중에서도 고센 삼각주거든요. 그냥 삼각주가 아니에요. 삼각주는 물이 이렇게 흐르죠. 근데 지류가 계속 흘러요. 노력하지 않아도, 많이 수고하지 않아도 번성하는 비옥한 땅, 뭔가를 잘 거둘 수 있는 땅. 그런데 척박한, 그에 비하면 가나안 땅은 척박하잖아요. 비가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없는 땅, 물도 귀한 땅. 거기에다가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신이라 추앙받는 애굽 왕조의 비호 아래에서 번성하고 있잖아요. 근데 가나안은 적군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라고 해서 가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봐보세요. 그 첫 번째가 왕조를 바꾸는 거예요. 1장 8절 보세요. 요셉을 알지 못한 왕이 일어났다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역사로 설명하면 고려에서 조선으로 바뀐 거예요. 바뀐 거. 이렇게 이제 전 왕조를 멸망시키고 신왕조가 등장을 한 거예요. 이제 왕조를 만들었는데 봐보세요. 이스라엘 민족 위험 세력이죠. 전 왕조의 비호 아래서 번성을 하고 서로 윈윈한 거예요. 근데 이제 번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인 거죠. 그렇죠?
이들이 혹시나 자기를 적대하는 세력도 연합해서 우리를 칠까, 이런 걱정이 1장 10절에 그대로 나타나요. 그래서 신학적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약화시킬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약화시키려고 노예 삼고 중노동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약화가 안 되죠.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지키니까 약화시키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나오는 게 아들이 태어나면 죽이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이 극심한 핍박을 받으니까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들 봐보세요. 애굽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당시 이스라엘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났는지, 왜 내 인생이 이렇게 고통스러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이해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믿음의 약속을 실천하시고 더 멀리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지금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이 고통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제가 종종 말하죠. 하나님을 믿는데 전심으로 따는데 세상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면 천국 가서 보시라고. 천국 가서 보시라고. 그러면 여러분 감사가 나옵니다. 세상에는 그 일 때문에 왜 하나님 그러시냐고, 왜 나에게 그러시냐고 원망하는데 천국 가서 보면 아니라니까요. 그 북한 사람이 북한에서 아파트 빼앗긴 거 피맺힌 원통함이었잖아요. 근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오히려 그게 감사한 사건이 되듯이 천국 가면 그런다니까요. 그 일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다윗은 인생의 가장 어려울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가 지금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인생의 가장 가슴 아픈 일을 당했어요. 가슴 견디기 어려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처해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고백해요. 이곳이 쉴만한 물가라고. 선하신 하나님, 내 인생을 붙드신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인생의 아골 골짜기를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때로는. 그런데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신다. 붙들고 계신다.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선을 이루실 것이다. 놀라운 일을 하실 거다. 이 믿음을 가지고 다윗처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기고 하나님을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